SUWON FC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골키퍼 이상욱 선수고요. 배지훈, 블라단, 레이어 그리고 황재훈 선수입니다. 그 앞에는 임창균, 정훈, 이광진 선수가 호흡을 맞추겠고요. 앞선에는 송수영과 백성동, 이승현 선수가 또 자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대전 시티즌입니다. 전수현 골키퍼고요. 장원석, 박재우, 김진규, 윤신영, 황인범, 김대열, 강승조, 크리스찬, 김태봉, 이호석 선수가 먼저 뛰겠고요. 경기 시작됐습니다. 왼쪽이 SUWON FC, 오른쪽에 대전 시티즌입니다.
때문에 조직력, 호흡, 눈빛만 봐도 아는 단계는 아니에요.
자, 그대로 슈팅!
아!
SUWON FC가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임창균입니다.
예, 임창균 선수 먼 거리에서 정확하게 슈팅을 꽂을 수 있는 선수고요. 지금 허를 찔렀어요.
네.
이 상태에서, 이 타이밍에서 슈팅을 할 거라고 전혀 예상을 못했거든요. 최근 SUWON FC 경기 이승현 선수도 그렇지만 예측 못한 타이밍에 골문 구석을 정확히 찌르는 중거리 슈팅들이 한 번씩 터져주고 있거든요.
네네.
이번에도 그런 골이 SUWON FC의 기세를 높입니다.
자, 이번에 코너 부근에서 대각선으로 접어들여면서 감아차는 슈팅 기가 막히게 감겼습니다.
예, 그렇죠.
오른쪽으로, 자, 이런 패스인데요.
예, 이런 패스를 기다린 거거든요.
네. 그리고 벗어나왔어요.
빠졌어요!
벗어나왔어요. 송수영이에요. 가운데 한 명 있습니다. 자, cutback 뒤쪽으로 내줬죠. 혼자 서 있어요. 그리고 이승현 내줬고 여기에서 넘어지는데 페널티킥입니다.
PK 불었습니다.
페널티킥. 야, 이런 부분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예, 예, 바로 이렇게 길게 배후로 찔러주면 달려들어가서 속도를 활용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요.
네.
바로 닿지 않더라도 잡았을 때 동료가 와주니까 그때 또 넘겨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백성동 선수가 페널티킥을 얻어냈고 그리고 본인이 직접 해결을 위해 공 앞에 서 있습니다. 자, 휘슬을 울린 상태고요. 백성동 멈칫멈칫하다가 슈팅 들어갑니다.
아!
두 번째 골을 만드는 백성동, 팀의 두 번째 골이 전반전 33분에 터졌습니다. 점수 2대0이 됩니다.
예, 말씀드린 대로 전반전 득점이 부족했던 SUWON FC가 극장 경기 많이 했는데 오늘은 뭐 극장 갈 필요가 없습니다.
네.
전반전 두 골 넣고 2대 0이면 사실 대전 입장에서 따라오기가 쉽지 않은 스코어예요.
그렇죠. 그리고 정훈 쪽 크리스찬. 크리스찬 돌려받았습니다. 오른쪽에 돌아 들어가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가운데도 있고요. 크리스찬 혼자 있어요. 왼발, 자, 오른발 슈팅까지 갔는데 멀리 벗어났습니다.
크리스찬이 전방에서 답답하다 보니까 지금 미드필드에 본인이 내려와서 <laughs> 받고 들어가서 중거리 슈팅을 좀 날리고 있거든요.
예예.
두 명의 미드필드 혹은 후방 빌드업 과정과 전방 선수들 사이 간극이 너무 크고 이 지역에서 경기를 못 풀고 있어요.
네. 황인범.
네, 황인범이 지금 많이 내려와 주고 있죠, 이제.
자, 이번에 돌아섰는데요. 정훈이 쫓아붙었어요. 그리고 레반까지. 자, 레반과 블라단의 지금은 충돌이 있었습니다.
네, 지금도 황인범이 뒤에 내려와 주면서 좀 공이 살아나고 있거든요.
네네.
결국에는 황인범 선수가 조금 더 내려와서 이제 협업을 해줘야 되고 강승조, 김대열 선수와 좀 그 연계가 돼야 됩니다. 주중 경기가 있긴 한데 이제 홈 경기는 성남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산과 주중 경기를 하고
자, 오른발 슈팅인데!
오! 살짝 빗나갔습니다. 크로스바를 정말 살짝 넘겼습니다.
지금 김대호 선수 깜짝 놀랄만한 지금 슈팅이 나왔거든요.
네.
이런 그 중거리 슈팅으로 허를 찔러야 돼요. 지금 문전 지역에 너무 선수를 붙여두고 있었는데 이상욱 선수가 거의 반응을 뭐 간신히 했어요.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전반전이 종료가 됩니다. 임창균과 백성동의 골로 2대0 앞선 채 SUWON FC가 기분 좋게 전반전을 마무리했습니다. 전반전에 두 골을 내줬던 전수영 골키퍼의 모습 보였고요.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앞에 임창균이 서 있습니다. 돌아섰는데요. 공은 아직 뺏기지 않았던 대전시티즌.
아, 잘라냈어요.
예. 자, 앞으로 바로 갔어요.
길게 쳤어요.
자, 백성동이죠. 두 명이 쫓아갑니다.
바로 이겁니다.
백성동이에요. 자, 넘어지나요?
아!
넘어졌는데 그렇게 예, 쉽게 PK를 주지는 않는군요.
지금은 좀 예, 유도를 좀 했는데, 아, 지금 배후 공간 역시 딱 찔러줬거든요.
예, 예.
말씀드렸듯이 거쳐갈 필요 없어요. <laughs> 그냥 차면 됩니다.
조덕제 감독은 지금 슬쩍 웃어봅니다.
예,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제 슈팅을 좀 본인이 해줬어야 되는데 추진력이 조금 떨어졌네요.
예, 예.
진다고 하더라도 다시 공격이 상대가 전개할 때 정비할 시간이 있어요.
예. 그렇죠. 자, 이런 건데요.
그렇죠! 찔러줘야죠.
예. 자, 이승현입니다. 앞에 수비 3명 있습니다. 왼발!
또 들어갔어요.
자, 지금 또 맞추셨어요.
예, 한번 찔러주면 그 골이거든요.
<laughs> 예.
발 들어줄 필요가 없고요. 배후 공간으로 찔러주면 달려들어 잡아서 마무리할 수 있는 슈팅까지 있고, 특히 이승현 선수 올 시즌 왼발 오른발 가리지 않고 다 터지고 있어요.
이승현의 올 시즌 네 번째 득점, 그리고 오늘 팀의 세 번째 득점 3대0 만드는 이승현입니다. 후반 7분입니다.
예, 공간을 활용하는 축구, SUWON FC 단순한 게 심플한 게 가장 위협적이라는 걸 오늘 세 골 과정에서 다 보여줬습니다.
자, 오늘 대승을 노려야 한다 말씀해 주셨고 지금 단계별로 착착 진행이 되고 있는 SUWON FC입니다. 이광진 쪽이에요. 이광진 받아줬습니다.
아, 잘 넘겼어요.
돌아섰어요. 그대로 슈팅이에요.
아, 예.
자신감이 있습니다.
지금 선수의 역할이 바뀌고 있는 것이 상대를 교란하는 역할도 있지만 체력 안배의 측면도 있어요.
네네.
이 세 골로 아마 오늘이 끝나지 않을 것 같다.
신하경.
한 골이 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오, 크리스천 쪽이에요. 하지만 골키퍼가 먼저 나왔습니다. 이상욱 선수의 판단이 빨랐습니다. 가만히 서 있습니다. 자, 다리 사이로 빼내는데 서상민의 파울입니다. 서상민을 응원하고 계시고요.
네, 뛰라고 하고 있는.
예. 자, 김호 펀칭으로 골키퍼가 걷어냈습니다. 황인범. 자, 왼발로 주었어요. 헤딩!
아!
오, 이렇게 만에 골을 터뜨리네요.
예.
결국은 황인범의 발에서 시작되고 크리스찬이었습니다.
예, 역시 황인범 선수 먼 거리에서 길게 찔러주는, 어떻게 보면 이 허공을 가르고 대지를 가르는 장거리 패스의 달인이거든요.
네네.
결국에는 슈팅을 할 줄 알았지만 앞쪽에 크리스찬의 머리를 이 위치에서 노린 그 선택, 이 황인범의 창조성을 볼 수 있는 장면, 크리스찬의 결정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예. 자, 반격 시도하는데 정훈이 또 차단을 했습니다. 오른쪽. 이제 정규 시간은 3초 남아 있습니다. 서상민 돌아섰죠.
아, 또 멋지게 돌았어요!
자, 슈팅까지, 슈팅까지 왼발!
아!
크로스바를 넘깁니다.
예, 쐐기를 박을 수 있는 완벽한 기술적인 그 돌파를 보였는데 마무리 슈팅이 하늘로 솟았어요. 아, 이거는 사실 들어갔다고 봤거든요.
예, 추가 시간 5분 주어집니다.
아, 지금은 대전의 추격 의지를 완전히 꺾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 빗나갔어요.
야, 네. 전반전에 두 골, 후반전에 한 골을 집어넣은 SUWON FC가 3대 1로 앞서 있는 오늘 경기고요. 이호석이 공 딱 가지고 가다가 파울이 만들어졌습니다.
한 골이라도 더 넣고 줘야 됩니다.
자, 올려줬죠. 바로 가는데요! 자, 골대 맞고 나왔어요. 자, 이렇게 마지막까지도 잘 안 풀리는군요.
예.
자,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납니다. 정확하게 5분의 추가 시간이 주어졌고 오늘 경기 3대 1로 SUWON FC가 대전 시티즌을 상대로 9라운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